클로저스 육성 세 번째 이야기, 시작은 바로 서클 던전인데요. 제가 서클을 이번에 들어가게 됐는데 서클 버프도 좋지만 이렇게 서클 던전도 돌면서 보상을 얻으니 좀 좋더라고요. 은근 보상이 크기 때문에 만약 서클을 들어가지 않으셨다면 들어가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이번에 부캐로 바이올렛을 키워보고 있는데요. 확실히 어려운 캐릭터라 힘들긴 했지만 세미 익시드와 익시드의 발동 조건, 그리고 쿨감과 여러 스킬들을 계속해서 써보니까 어찌저찌 사용할 수는 있겠더라고요. 예전부터 키워보고 싶었던 캐릭터라 나중에 한번 키워볼까 생각 중입니다. 또 슬비도 잠깐 해봤는데요. 파밍용으로라도 키워줄까 했는데 아무래도 예전 초창기의 슬비보다 바뀐 게 많아서 그런지 적응하기가 힘들더라고요. 그래도 나중에 기회가 되면 꼭 키워줄 생각입니다. 예전 슬비가 본캐였던 시절도 있었으니까요. 드디어 이벤트로 주는 지고 풀세트를 받게 됐는데요. 저는 본캐인 소마에게 줬습니다. 아무래도 지고의 라이트 효과가 마음에 들어서 꼭 맞춰야 됐었는데 이걸 무료로 맞추게 되네요. 만약 안 받으신 분들이 있다면 꼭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기간제가 아니라 무제한 풀세트입니다. 또한 오메가 나이트 시드 세트도 드디어 풀세트를 맞춰줬는데요.
마침내 정의가 강림했어.
튜토리얼이라고 할 수 있는 종전 1000만을 달성했습니다. 이제 엉고쟁 파티도 눈치 안 보고 빠르게 갈 수 있어서 진짜 너무 좋습니다. 계속해서 종전을 올리고 싶은 마음뿐이네요. 아, 그리고 그 이후에 약탈 트리거도 두 개를 맞추게 돼서 종전이 조금 더 오른 상태인데요. 만약 약탈 트리거를 전부 맞추고 초월까지 한다면 얼마나 오를지 정말 기대되네요. 그러던 와중 찾아온 행운이 있는데요. 물질 변환 통돌이에서 에스컴이 떴습니다. 1억 정도 하던데 정말 운이 좋았죠? 그리고 이번에 투명 코스튬을 여러 부위 맞춰봤는데요. 어떠신가요? 예전보다 룩이 너무 좋아져서 전 너무 만족 중입니다. 소마가 이렇게 예쁜 캐릭이었나 싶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소마, 솔로몬 유니크 아바타 합성 중인데요. 일단 상의를 성공했고요. 또 진화 모듈인 스피드스터 모듈도 만들어서 종전 1100만을 돌파했습니다. 몇백만 정도면 더 올리면 기계왕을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빨리 가보고 싶네요. 그리고 좀 전에 상의에 이어서 솔로몬 하이도 합성에 이어서 성공을 했고요. 무기까지도 성공을 했습니다. 이제 헤어랑 장갑 정도만 남은 것 같은데 얼마 안 남았죠. 이제 직작으로 6셋을 맞추고 악세까지 맞추면 유니크 아바타 완성입니다. 이번에 연습장이 새롭게 업데이트 됐죠? 전 본캐 소마로 10초 정도 딜을 해보니까 581억이 나왔는데요. 1000만 정도인 제가 이 정도니 종전러분들은 1조도 어려운 일은 아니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정말 연습장 너무 좋으니까 다들 이용해보세요. 제가 예전 제이를 키우고 있다고 했었죠. 이번에 부산 스토리까지 다 밀었는데 당장은 본캐 외에는 키우기가 힘든 상황이라 폭식 인피 코어와 모두에까지만 맞춰줬습니다. 이 상태로 심층 파밍을 해서 돈을 벌 예정인데요. 언젠간 제이도 키울 날이 오겠죠? 언젠가 키울 날을 위해서 제이도 태스크포스 퀘스트는 진행해줄 예정입니다. 결전요원도 마음에 든다면 더 빠르게 키워줄 수도 있으니까요.
그리고 바이올렛도 폭식템들을 맞춰주고 심층 파밍 확정입니다. 키우고 싶은 캐릭터는 많은데 본캐가 아직 성장이 덜 되어 있다 보니까 다들 파밍으로만 돌린 느낌이네요. 나중에 많이 키워주리라 다짐을 하고 일단 광부로 전직시킵니다. 스노우볼 또한 전부 완성해서 15강 코스를 받았는데요. 이건 나중에 나태 무기를 얻으면 발라주려고 보관해둡니다. 지금은 세격 코어라서 바르기가 좀 아깝네요. 제이와 바이올렛에 이어서 예전 하루만에 만렙을 찍었던 은하를 살려줬습니다. 폭식템을 두두라고 심층 파밍을 시킬 예정인데요. 근데 생각보다 좋아가지고 좀 키워줄까 생각 중인 캐릭이에요. 인기가 많은 이유가 있습니다. 미래 또한 앞으로 키울 캐릭 중 하나라고 생각되는 캐릭터인데요. 이번에 미리 검은손 전직을 해뒀습니다.
오늘은 어떤 무대로 날 즐겁게 해줄 텐가?
확실히 전직하고 패시브를 올리니까 종전이 좀 오르더라고요. 아무리 파밍캐라도 전직하는 게 좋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너무 경계하지 말게.
세트도 태스크포스 전직을 했는데요.
난 제군들의 친구라.
이 녀석도 파밍캐로 쓰고 있는데 나중에 키울지도 모르니까 미리 전직시켜줬습니다. 자, 이러다가 모든 캐릭 키우는 거 아닐까 싶네요. 예전에 점핑 루시를 버린다고 했었는데요. 하다보니까 쉽고 할만하더라고요. 아, 소마를 다시 살려서 그런가? 아무튼 이 녀석도 나중에 키워줄 수 있으니까요. 뮤턴트 오픈을 위해서 순한 맛에 깨줬습니다. 주간으로 순한 맛 정도 깨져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이번 이벤트로 구입 가능한 영희도 사줬습니다. 스킬을 사용하면 몹을 모아줘서 군단 프로그램에 좋다고 하는데요. 이런 최신 펫을 뿌려주다니 정말 갓겜 아닌가요? 이어서 솔로몬 헤어도 합성 성공했습니다. 이제 장갑만 합성하면 직작은 끝이고요. 악세만 사면 됩니다. 얼마 안 남은 게 느껴지네요. 이번에 헤어 염색이 나왔죠? 저도 아무 기대 안하고 돌렸는데 소마에게 어울리는 화이트 핑크가 나왔습니다. 진짜 너무 이쁘더라고요. 이 헤어로 거의 평생 갈 것 같은 기분이에요. 그리고 시청자 세포신공님이 볼프강 신각 큐브를 공짜로 주셨는데요. 진짜 너무 가지고 싶었는데 이렇게 선물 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했습니다. 볼프강 진짜 열심히 키울게요.
이게 진짜다.
신각도 받은 김에 훈련장에서 시연을 해봤는데요.
내 말 똑바로 들어.
진짜 볼프강에게 날개를 달아준 것처럼 좋더라고요.
더 이상 공포를 외면하지
설치기라서 너무 좋은 스킬입니다.
내 의지에 맞춰.
볼프강 간지 나요 진짜.
귀신의 손.
만나다니
계정 피로도를 다 쓰고 바벨 프로그램도 돌려봤는데요.
살짝 진심으로 빈틈 내 영역이 정약이지.
확실히 캐릭터가 늘어나서 그런지 40층까지 못 갔지만 36층까진 가봤습니다.
확실히 난사.
보상도 좋아서 하기 잘했다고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
아프죠?
바벨 프로그램을 돌아서 미니 로레라이 펫을 얻었는데요. 광부에는 이만한 펫이 없다고 하더라고요. 전 파밍도 많이 하니까 당분간 이 펫을 사용해줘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소마가 드디어 전내형 20레벨 찍은 걸 보여드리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마룡형을 올리면서 전내형 퍼냅을 올리며 기계형을 준비해야겠네요. 다음 육성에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육성하는 유튜버 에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